하나님의 성품은 의로우시고 선하시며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시며 특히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인간은 가난과 질병, 저주, 그리고 죽음 이후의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고 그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성령의 보증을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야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자신이 죄 가운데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감사하지 않는 자는 결국 구원의 은혜를 배신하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고 물으십니다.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연세가족 여러분, 이번 추석 연휴에는 세상의 즐거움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영적 생활을 선택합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참된 신앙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